안녕하세요, 핫딜몽입니다. 아무 의자나 앉으면 엉덩이나 허리에 문제가 생겨서 업무를 보거나 공부를 할 때 집중이 잘 되지가 않게 되죠. 그렇다고 너무 비싼 의자까지는 부담이 되신다면 핫딜몽에서 추천드리는 제품 보시고 구매하시면 분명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제품, 이엔비 고정형 집중의자. 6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고정형 의자로 유명한 제품인데요. 고정형이라 집에서 공부를 조금만 하여도 집중을 못하는 분들이 사용하면 도움이 되는 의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허리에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장시간 오래 앉아 있어도 힘들지 않다는 후기도 있을 만큼 의자에 오래 앉아 있는 분들이 사용해도 불편감이 크게 없는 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앉았을 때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깨 지지대, 요추 지지대, 고탄성 쿠션 세 가지 요소를 인체공학적 설계에 맞춰 제작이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이 불편해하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통기성일 텐데요. 에어 메쉬를 사용하여 장시간 앉아도 통기성이 좋아 답답함이 없고 피부에 닿았을 때에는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성이 우수하여 척추를 잘 지지해주는 제품입니다. 하부는 가로 지지대가 장착 연결되어 있어서 견고함을 올려줬고 의자에 앉아서 가만히 있지 못하는 분들이 사용하는 데에도 문제가 없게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제품, 체어스코 네이처 의자. 5만원대 후반 의자로 알려져 있는 네이처 의자는 일반적으로 장시간 앉아있으면 대부분 자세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텐데요. 오래 앉아있어도 흐트러짐이 적고 조립도 아이가 직접 할 수 있을 정도로 간편하다는 평이 있는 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용자의 몸에 맞도록 의자 사이즈를 맞추는 기술이 많이 적용된 제품인데요. 키에 따라 등받이 조절, 머리와 목 상태에 따라 헤드레스트 조절, 허리와 의자 사이 간격을 밀착시키도록 허리받침 조절 같은 부분들의 강점을 많이 둔 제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너무 저렴한 의자를 구매하다 보면 이렇게 사소한 조절이 안 되는 제품들이 많이 있기도 하는데 5만원 후반대의 가격에 이 정도의 디테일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메쉬 소재로 오랜 시간 앉아도 체열을 낮춰주기도 하고 복원력이 타사 제품보다 빠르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기에 실수로 액체류를 쏟게 되는 경우도 너무 걱정을 하지 않아서 좋으며 의자를 이동할 때 소음이 적고 바닥의 스크래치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우레탄 바퀴를 장착시킨 제품이죠. 세 번째 제품, 헤이빌리 사무용 의자. 가격은 5만원대 후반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팔거치대의 여부를 자가 조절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어 본인 상황에 따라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가볍지만 튼튼하여 체중이 많이 나가더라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죠. 메쉬 재질의 사무용 의자로 탄성이 좋고 가벼우면서도 통풍이 잘 되도록 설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허리 지지대도 있기에 본인 허리에 맞춰서 조절하기가 수월하죠. 팔꿈치 받침은 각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0도, 45도, 90도까지 3단계 조절이 가능하며 팔꿈치가 거슬릴 때에는 90도로 조절하여 사용하시면 작업하실 때 편안하실 겁니다. 그 외에 등받이 조절 기능과 헤드레스트 3D 조절 기능 같은 부분도 본인에게 맞게 조절이 가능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5에서 6만원대 가성비 의자 베스트 3 제품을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을 지금 확인해보시려면 하단 댓글란을 참고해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드립니다.